안녕하세요. 이 학년 일 반 여러분. 아, 추석 연휴는 잘 보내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아, 추석 연휴 기간이라도 시간 나는 대로 동영상을 보고 공부했으면 좋겠네요. 자, 어, 오늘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새로운 단어입니다. 일제의 침략과 국권수호운동의 전개라는 단원이고요. 첫 번째 시간으로 러일전쟁과 일제의 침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할 학습 목표는요, 일제가 우리나라를 강점하기 위해 여러 가지 조약을 체결하게 되는데 그 체결한 조약을 순서대로 나열해야 될 것이고요. 그 내용까지도 아울러서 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그 조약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을사늑약이고요. 그래서 을사늑약의 내용과 그 다음에 한일 신협약의 내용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자, 먼저 러일 전쟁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 대한제국을 둘러싸고 러시아와 일본이 서로 경쟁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또 특히 이 시기에 영국과 미국은 러시아의 남하를 견제하기 위해서 일본을 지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이 년 제일 차 영일 동맹을 맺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러한 영국과 미국의 지원을 등에 업고 일본은 천구백사 년 이월에 러일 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러일 전쟁이 시작이 되죠. 아, 물론 이 러일 전쟁이 일어나기 직전에 한국은 국외 중립을 선언합니다만 별로 의미는 없었습니다. 자, 이 러일 전쟁이 일어나, 일어나자마자 일본은 곧바로 서울을 점령한 다음에 강압적으로 한일 의정서라는 것을 체결합니다. 이 한일 의정서의 내용은 뭐냐면 일본은 대한제국 황실의 안녕과 영토를 보장해준다. 이것을 대가로 해서 일본 정부는 어, 러일 전쟁에 필요한 전략상으로 필요한 땅을 지점을 수시로 수용할 수 있다. 즉 뭐냐면 한국 내에 필요한 군사기지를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담은 한일 의정서를 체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본은 곧바로 천구백사 년 팔월에 바로 어, 제일 차 한일 협약을 체결합니다. 제일 차 한일 협약의 내용은 재정고문으로 맥아더, 그 다음에 외교고문으로 미국인 스티븐스를 파견한다는 것이죠. 바로 이 재정과 외교 분야의 고문이 파견되어서 대한제국의 내정을 간섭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자, 바로 이러한 정치를 우리는 또 고문 정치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 후에 이제 러일 전쟁에서 거의 승세를 잡은 일본은 이제 미국과 영국을 비롯한 강대국과 바로 대한제국에 관한 일본의 독점적인 그 권익을 인정받기 위한 외교적 노력을 전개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과는 가쓰라 태프트 비밀 협약을 체결해서 미국이, 미국은 필리핀을 지배를 하고 일본은 한국을 지배한다라는 것을 사, 상호 인정한다는 내용을 담은 협약입니다. 또한 영국과는 제이 차 영일 동맹을 맺어서 바로 영국도 일본의 한국 지배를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러일 전쟁에서 아, 일본이 승리하면서 이제 러시아와 일본 사이에 포츠머스 강화 조약이 맺어지게 되는 것이고, 자, 이에 따라서 이제 러시아는 일본의 대한제국 지배를 인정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가쓰라 태프트 비밀협약, 제이 차 영일동맹, 포츠머스 조약은 일본이 강대, 아, 대한제국의 지배를 강대국들로 인정받게 되는 그러한 내용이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도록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일본은 천구백오 년 십일월에 강압적으로 을사늑약을 체결을 하게 됩니다. 자, 이 과정을 보면 일본이 군대를 동원해서 협박을 했고요. 친일파인 을사오적을 앞세워서 일방적으로 공포를 하게 됩니다. 자, 그 내용을 보면요. 우리 사료와 함께 좀 보도록 할까요? 자, 일본 정부는 한국과 타국 간에 현존하는 조약의 실행을 완전히 하는 책임을 맡고, 자, 다음부터 중요하죠. 한국 정부는 지금부터 일본 정부의 중재를 거치지 아니하고 국제적 성질을 가지는 어떠한 조약이나 약속을 하지 않을 것을 서로 약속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건 뭘까? 바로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강탈한다라는 내용이죠. 또한 아, 일본은 통감을 파견하게 돼서 그 통감이 실질적으로 아, 외교에 관한 사항을 관리하고 아, 친히 한국 황제 폐하를 알현할 권리를 가진다라고 규정함으로써 바로 내정과 외교를 장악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형태를 우리는 통감 정치다라고 얘기를 하고, 초대 통감으로 오른 사람이 유명한 이토 히로부미가 되는 것이죠. 자, 우리 을사늑약의 내용 꼭 기억을 하도록 하고, 특히 사료와 함께 나올 수 있으니까 꼭 기억을 하도록 합시다. 자, 이런 을사늑약이 체결됐을 때, 어, 그 고종은 끝까지 서명을 거부를 하죠. 그래서 어, 뿐만 아니라 미국에다가 특사도 파견하고, 특히 천구백칠 년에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어, 만국 평화회의가 열리게 되니까 이준, 이위종, 이상설 이 세 사람을 특사로 파견해서 어, 을사늑약의 부당함과 일본 침략의 부당성을 호소를 하려고 했죠. 그러나 일본 영국의 방해로 회담 장소에 들어가지도 못하게 됩니다. 결국 이 사건을 구실로 일제는 고종을 강제로 퇴위시키고, 그리고 순종을 즉위시킨 다음에 강제로 한일 신협약, 즉 정미 칠 조약을 체결을 하게 됩니다. 자, 이 한일 신협약의 내용도 알아둬야 되겠죠? 자, 이 한일 신협약의 내용은 뭐냐면, 자, 한국 고등관리의 임면은 통감의 동의로서 하고, 통감은, 아, 통감이 추천하는 일본인을 한국 관리에 임명하도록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일본인이 어떠한 아, 직책을 갖게 되냐면 차관을, 차관이라고 하는 직책을 갖게 되죠. 각 부에 장관이 있고 차관이 있는데 그 차관을 일본인으로 임명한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위에 장관은 있지만 당연히 허수아비였겠죠. 결국 이러한 각 부의 차관을 일본인으로 임명함으로써 통감의 내정 간섭은 더욱더 강화되는 것이고, 특히 바로 어, 부속조약으로 이 군대가, 대한제국의 군대가 해산이 됩니다. 자, 이 군대 해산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것이고요. 자, 이후에 아, 사법권과 경찰권을 강탈해 가더니 드디어 천구백십 년에 강압적으로 한국병합조약을 체결을 하게 됩니다. 결국 한국은 일본의 식민지가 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지금까지의 과정을 다시 한번 표로 정리를 합니다. 자, 천구백사 년 러일 전쟁이 일어났고요. 일어나자마자 일본은 강제적으로 한일 의정서를 체결한다. 내용은 바로 한국 내에서 군사기지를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팔월에는 제일 차 한일 협약을 체결해서 재정과 외교 분야의 고문을 파견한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고문에 의한 내정 간섭, 자, 고문 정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일본은 미국과 영국, 러시아로부터 대한제국의 지배를 인정받는 가쓰라 태프트 비밀협약, 제이 차 영일동맹, 포츠머스 강화조약을 맺게 된다라는 것이고요. 이것을 통해서 자, 일본이 대한제국을 독점적으로 지배한다라는 것이다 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아, 천구백오 년 십일월에는 을사늑약을 강제로 체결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이에 따라서 대한제국의 외교권은 강탈당하고 통감부가 설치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그 을사늑약에 반발해서 고종은 천구백칠 년에 헤이그 특사를 파견해서 일본 침략의 부당성을 알리려고 노력했으나 실패로 돌아갔고, 아, 이 사건을 구실로 고종은 강제로 퇴위당하고 결국 정미칠조약, 즉 한일 신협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어, 각 부의 차관이 일본인으로 임명되고 특히 대한제국의 군대가 해산된다라는 거 기억을 하도록 하시고요. 자, 그리고 천구백십 년에 한국병합조약을 체결해서 이제 한국을 식민 통치하기 위한 기구로 조선 총독부가 설치가 됩니다. 자, 지금까지 바로 일본에 의한, 아, 대한제국의 침략 과정, 식민지화 과정을 살펴봤습니다. 자, 열심히 공부하시고, 아, 수업 시간에 만나, 만나죠. 수고하셨습니다.